안녕하세요 여러분, 철없는 슬기입니다. 저는 지금 어디에 와 있을까요? 떠나요 제주도! 제주 여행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싱계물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. 싱계물 공원이 인스타에서 만조 때 물 차면은 막 자박자박하게 이렇게 다리를 건널 수 있게 돼 있는 곳이거든요. 근데 오늘 안개가 어마어마해요. 저쪽을 보시면 이 풍차가 엄청 거대한 건데 지금 안 보여요. 심지어 저기 뒤에 있는 거 사실 여기서 풍차가 하나 있거든요?
저 멀리 있는.
안 보입니다.
아, 여기 길이 없다, 일로 가면.
그럼 어떻게?
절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?
네. 여탕 남탕 엿보지 마세요. 실제로 옷 다 벗고 목욕하고 있습니다. 대박. 진짜 남탕에 실제로 옷 다 벗고 있는지 보겠습니다.
아니, 물이 없는데?
아, 그래? <laughs> 뭐야, 깜짝 놀랐네.
뭐야?
오, 여기서 실제로 목욕을 하고 그러나 봐요.
근데 물이 없잖아.
아니면 여름에나마 운영을 하나? 지금 추우니까?
아니, 지금 여기가 더 돌, 돌로 박혀 있잖아.
응.
그럼 바닷물이 들어오지, 일로.
아, 진짜?
그럼.
그럼 바닷물 목욕을 해?
그런 것 같은데, 여기는 그냥?
아, 신기하다.
만조가 되면 어디까지 차겠어? 여기까지 차네.
찬 자국이 있네, 물이.
그러니까 여기까지 차네.
그래. 어디서 물이 들어오는 구멍이 있어?
아니, 이게.
여탕 옆으로 가자. 아, 갑자기 더 잼난 거 찾았다. 꿀잼. 저기 여탕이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여탕, 여탕.
어.
고고고.
이거, 이건 뻥인 것 같은데. 이거 장난치는 거 아니야, 그냥?
아니야.
이게 진짜라고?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바닷물이야. 그냥 바닷물이야, 바닷물.
그래? 너무 신기해. 너무 재밌다.
허허, 갈길 먼데? 아이고, 저기까지 가야 되네. 여긴가 본데? 물 차는 거.
그 인스타에서 막 이렇게 찰방찰방 찰방해서 여기를 막 이렇게 걸으면서 사진 찍는 게 요즘에 또 유행이거든.
응.
저는 지금 간조 시간대 와서 물이 다 빠지고 없습니다. 이럴 때는 어디를 가야 하나? 광치기 해변으로 가서 물이 빠진 해변에서 이렇게 성산일출봉이 보이는 그런 데를 간조 때 가야 되고, 만조 때는 싱계물공원에 와야 되고.
응. 응. 그치.
근데 오늘은 안개가 심해서 광치기 해변도 뭐 아무것도 안 보이겠다. 안 그래?
그래, 맞아.
아, 왜?
아, 방송이 되게 이상한데, 약간?
<laughs>
아니, 되게 아무 말, 아무 말 하는 방송이에요, 아무 말?
아니요?
아, 그래요?
이제 뭐 시나리오가 다 있는 건데요?
아, 그래?
네.
어.
하!
하여튼 뭐, 화이팅.
야.
야.
너 토한 거야?
이건 뭐야, 진짜?
누가 토했어? 뭐야 이거 휴지야?
아니, 미역인가? 응.
초록색이 뭔가 이렇게 색이 빠지고 이러면 이런 색이 되는 것 같아 이제.
여기도 태풍급이 오잖아.
응.
만조가 돼가지고 이제 파도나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올라왔는데 물이 빠져버린 거지.
응.
그 여기 고착화돼 고, 고여서 죽은 거지, 미역이.
음, 그럴 수 있겠다.
어, 왜냐면은 섞여 있잖아, 저기도.
아, 그러네.
어, 그러니까 미역일 가능성이 높긴 한 것 같아. 하여튼 뭐,
물이 없으니 뭐 할 수 있는 게 인증샷 찍으려는데 뭐 하나도 못겠다.
어.
저기로 가자.
그러면은, 그래, 저기 가보자. 저 뭘까? 저기, 저긴 벙커야?
그 벙커 벙커.
혼탕 아니야, 혼탕?
혼탕이 제일 재밌지.
아하하하.
<laughs>
어떻게 알아?
혼탕 가봤어?
<laughs> 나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니까.
어.
<laughs> 두근두근두근. 과연 혼탕일 것인가? 뭐 하는 곳인가?
야, 여기서 캠핑하면 죽이겠다.
뭐야? 무서워. 뭐 있어?
오, 따뜻해.
나한테?
어. 약간 뭐 이렇게 꿀인내가 나나. 찌린내가 나는데.
누가 여기서 씻었나 보다. 나와 나와. 이런 데 씻기기 딱 좋지.
그치.
다음 행선지를 향해서 가봅시다.
아, 그래, 알았어.
우와, 이거 봐!
야, 무슨, 이거 그거, 그, 과자 아니야, 과자?
지질. 무슨 과자?
그 초코칩 쿠키.
<laughs> 아, 밖에 있는 게.
어.
<laughs> 난 버터링 생각했네.
아, 그래?
<laughs> 굴곡, 굴곡 있는 게.
어, 되게 신기한데?
지금 수월봉이라는 곳에 왔는데요. 어, 이렇게 멋있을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, 여기가 이 강력한 화, 수승 화산 폭발로 태어나서, 아, 화산 물질 어떻게 쌓여갔는지 화산 쇄설층이 있대.
편하게 그거나.
오, 와, 멋있다.
음, 너무 많이 차가워.
이거는 먼 거리고, 이 점점점 초코칩은 중간 거리고, 이 왕쿠키는 가까운 거리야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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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?
응. 아, 이거 가까운 거리. 이거 가까운 거리네.
그러네. 엄청 크네.
응. 점점 위로 갈수록 먼 거리네. 어, 생각보다 멋있는데? 어, 저쪽도 멋있다. 그다음에
와, 씨.
역시 제주도 신기해.
그니까. 아, 진짜 무슨 초코칩 쿠키 같아.
그러네.
어.
제주 역다는 소리.
<laughs>
<laughs> 음. 오늘의 마지막 포인트는 송악산입니다.
짠.
우와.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, 바다를 보면서 이렇게 둘레길을 걷는 그런 곳인가 보다, 여기는.
응.
오, 여기도 멋있다.
제주도는 어디가 다 멋있어.
맞아. 괜히 제주, 제주 하는 게 아닙니다.
그러니까.
이제 오늘은 이제 그만하고 여행은 숙소에 들어가서 짐 풀고 밥을 먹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오늘 야장 고깃집에 가고 싶었는데 좀 춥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거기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
응. 응.
일단 그럼 가보자.
거기 바람이 중요할 것 같아.
밤 되니까 바람이 많이 부네요. 그래서 이렇게 옷을 단디 다시 따뜻하게 갈아입고, 이 누가 삼월에 야장 테이블에 앉을 수 있겠어요. 제주니까 가능한 거죠. 빠르게 가보겠습니다. 일단은 테이블링 어플로 예약을 걸어놨어요. 근데 이게 실내 자리도 있고 야외 자리도 있어가지고 야외 자리가 나야지 저희가 거기서 먹을 수 있는데 앞에 아까 여섯 팀 남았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
맞아요.
지금 자리 났어요.
오!
야외예요?
네, 맞아요.
오오오오.
오, 짱, 짱.
사장님이 들어가실 거예요.
오, 운이 좋습니다. 테이블링으로 예약을 걸어놔도 또 여기 매장에 와가지고 무슨 코드 번호를 입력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입력하고 가, 이제 다시 주차하러 갔다 왔, 왔더니만 자리가 이제 곧 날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아무래도 자리도 좋고 하니까 좀 금액대는 좀 나가네요. 네, 네, 와! 우!
아, 아, 좋죠. 네, 감사합니다.
저 이제 맛나게 먹고 제주의 첫, 첫날 밤이 아쉬우니까 이 차를 가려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가 되게 한적한 동네여가지고 뭐가 잘 없어요. 일단 소화시킬 겸 걸어다녀 보려고요. 뭐 하십니까? 신이 많이 나셨나봐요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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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 차 가려고 여기저기 찾아 헤맸는데 결국 못 찾았습니다. 찾다가 저는 넘어져가지고 좀 다쳤어요. 그래서 집에나 가려고요.
미치겠다.
<laughs> 집에 가서 요양하고 그냥 티비 보면서 맥주 한잔 하다가 자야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빠이!